오늘 에스라 이 장에 있는 말씀은 아, 유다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이 고레스 왕이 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지요. 그 명령을 받아서 그 고향이 그리워하는 이 유대인들이 이제 고향으로 올라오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요, 유다의 회복을 위해서 간절히 염망했던 그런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지금 칠십 년 만에 이제 뭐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 땅이 어떤 땅이겠어요? 내 땅일 수도 있고 남의 땅일 수도 있고, 소문에 들어보면 아수르 또 바벨론이 막 사람을 혼합을 시켜서 그 지역으로 지금 올라가는데, 사실 그 땅을 가면 아무나 이를 데 없는 그런 땅 아닙니까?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먼저 제일 먼저로 이제 간, 간 그런 사람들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유다가 멸망했었을 때에 에, 바벨론으로 잡혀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말씀에서도 볼 수 있고 열왕기 하에서도 어, 우리가 그 말씀을 볼 수 있게 되는데, 대부분 이 성경에서 기록된 사람들, 잡혀간 사람들의 이 모습을 보면 귀족들이나 왕족들이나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나 그리고 그 이스라엘 땅에 좋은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을 잡아가, 잡혀간 그 명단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사람도 다 아, 잡혀갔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자, 아, 잡아갖고 어, 본토 땅에다 남겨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비천한 자들은 유대 땅에다 남겨두고 나머지 사람들을 데려갑니다. 그래서 일 차 육백오 년에 이제 바벨론으로 이 사람들을 데려가게 되는데, 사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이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잡혀갈 때 이 모두 일 차, 이 차, 삼 차를 데려갔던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 바벨론 제국에 이루는 아주 유능한 왕이지요. 그렇지만 이 당하는 자들의 입장으로 봐서는 잔인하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이 전쟁에서도 그랬듯이 무지하게 잔인했거든요. 로마가 잔인했던 것, 그것은 사실 바벨론에 의해서 그 잔인함을 배워가지고 온 거예요. 이 바벨론의 이 잔인함은요, 이루 말할 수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 그 군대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 느부갓네살 군대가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 벌써 사람들이 겁을 먹었거든요. 기겁을 하거든요. 얼마나 잔인하게 그 사람들을 죽이는지. 그래서 우리 예루살렘 성전을 멸할 때도 보면 군대들이 병자들이나 어린아이들이나 애기들이나 이런 거 대부분 어린아이들이나 병자 잘 죽이질 않잖아요. 그래도 봐주잖아요. 그런데 그들까지 싸 죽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잔인하게 이를 데 없는 바로 이 느부갓네살 군대가 그와 같은 일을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일 차 육백오 년에 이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 사람을 데려간 사람들이 얼마 정도 되냐면 용사가 일만 명이고 귀족이 삼천이십삼 명을 일 차로 잡아갑니다. 그리고 이 차 오백구십칠 년에 팔백삼십이 명, 그리고 삼 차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 멸망시켰을 때 그때는 칠백사십오 명. 사실, 사실 우리 유대의 멸망을 어디로 본다 그랬습니까? 애굽이 요시야 왕을 죽이고 난 이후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그들에 의해서 왕을 세우고 그렇게 해버리잖아요. 폐위하고 그를 잡아가고 그 요, 요, 요시야 왕의 동생인 엘리야김을 세워가지고 여호야김이라고 해가지고서는 이 애굽이 유다를 통치할 때 그때 사실상 유다는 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망한 이 유다 멸망을 때 보고요. 그리고 바벨론의 속국이 된 것은 이 바벨론과 애굽과 싸움에서 애굽이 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애굽의 영토인 모두를 흡수함으로 바벨 영지가 되었거든요. 그 후에 사 년 뒤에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일 차로 오늘 이 유대인들을 잡아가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오백팔십육 년에 칠 년에 오늘 이 사람들을 다 이제 유다라고 하는 나라 자체를 없애트리고 성전 자체를 없애트리고 자기들이 세웠던 그 시드기야, 그 위에 있는 엘리야김 이런 사람들을 전부 이제 잡아가고 그리고 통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마지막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는요, 이 그들 잡아간 칠백사십오 명은 마지막 귀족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데려갔겠어요. 왜냐하면 이 앗수르도 그러고 바벨론도 그러고 이들이 점령지에는 자기들이 인구를 혼합시키는 정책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머지 사람 다 데려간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 말씀에 보면은 칠십 년 뒤에 귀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칠십 년 뒤에 귀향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들이 정말로 그 나라의 독립을 유다로 가고 싶어하는, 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을 먼저 정말로 선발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것도 이를 보면 열성 있는 자들이 먼저 가잖아요. 먼저 사랑한 자들이 먼저 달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유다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한 거예요. 왜냐하면 고레스가 칙령을 내렸잖아요. 이스라엘 하나님만이 참 신이니까 너희들은 이스라엘 나라니 전 각도에 흩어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성전 세우기를 원하는 사람은 올라가라 라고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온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모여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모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과 핍박이 많이 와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 신앙을 거기서 보는 거지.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내가 편안하고 좋을 때 하나님 이름 누구나 못 부르겠습니까? 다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어려움과 환난, 고난 속에서 내가 죽음이 임박해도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게, 이게 참 기독교인이고 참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거든요. 사실 오늘 여기 있는 올라온 사람들 보면 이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나라 회복을 원하는 이 첫 번째 그룹, 오늘 스룹바벨 그룹, 에스라 그룹, 이 사람들, 느헤미야 이 그룹, 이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기를 바랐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며 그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귀향한 사람들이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일 절을 보니까 자기가 살던 고향, 자기 부모들이 살았던 그 고향 땅으로 다 흩어졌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돌아온 사람들의 이 특징을 보면은 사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까지는요, 유대인들의 본 혈통이 돌아오는 거예요. 유대 사람들이, 베냐민과 유대 사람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 그 성지, 그 지역으로 지금 올라와 유대 본 혈통이 들어오고요. 사십삼 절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한 육십 절까지 여기는요, 어, 유대로 귀화한 사람들이 올라옵니다. 더욱이 사십삼 절에서부터 오십팔 절에 있는 말씀은 그 전에 사사기 시대라부터든지 통일왕국 시대라든지 이런, 이런 시대에 이 유대랑 같이 살면서 어, 유대인들을 보면서 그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어, 길르앗 사람 같은 경우들은 또 이 사람들은요, 이 사사 시대 때부터 종이 된다라고 하면서 끝까지 섬겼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나라의 끝까지 자기들이 종이 된 신분으로도 어디로 가냐면 어, 바벨론으로도 가고요. 또 종이 된 신분으로 올라와서 어, 유다를 섬기는 사람들이 참 이 이방인들, 이런 귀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귀한 자들. 그런 자들이 사사시대 또는 다윗시대, 그 왕국시대, 또 솔로몬 시대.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섬기고 우리 자손들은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이죠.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 그 자손들에게, 이건 유대인도 아니에요. 유대인도 아닌 사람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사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있고요. 근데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의 말씀은 이제 페르시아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이들과 함께 올라온 거예요. 이들이 페르시아에서. 왜냐하면 페르시아에서 거 갔던 사람들 보면 이 다니엘 같은 사람, 에스겔 같은 사람, 이런 독실한 사람들 있지 않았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중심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 참신이 하나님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고 따라온 사람들이 바로 이 혼혈족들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이쪽에서 유다에서 귀화한 사람들이 사람들로서 같이 갔다가 올라온 사람이 삼백구십이 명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 페르시아 지역에서 온 혼혈족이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 말씀 보니까 육백오십이 명의 사람들. 그러면 보세요. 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 그 사람들을 어떻게 섬겼을까요? 아마 생명을 드리고 하나님을 섬겼을 거예요. 생명을 바치고. 오늘 이 귀화한 사람들은 그래도 그렇잖아요. 같이 살다 보니까 같은 민족이 돼버린 거지요. 쉽게 말하면 미국에 이민해 온 사람들이 미국의 시민이 된 것, 되어서 같이 사는 것처럼 지나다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처럼 살잖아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 이 페르시아 지역은 강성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바벨론 신만 섬겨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이 다니엘이나 세 명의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보여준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맞다, 하나님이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은 무엇으로 바뀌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칠 년 동안 저 밖에서 풀을 먹고 짐승처럼 사는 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야, 이 하나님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이 믿음으로 이들과 함께 올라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들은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이들 속에 보면 어, 유대인들을 섬기고자 하는 이 종들로서 온 사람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에요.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노래하는 자들 오는 사람이 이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총 이스라엘 땅에 귀환한 사람이 얼마냐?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온 사람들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방의 종으로서 올라온 사람이 칠천오백삼십칠 명. 오늘 거의 한 오만 명이 되는 사람들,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의 사람들이 일 차 오늘 귀환할 때 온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올 때에 이제 고레스 왕이 그랬잖아요. 그들이 필요한 물건도 주고 금도 주고 은도 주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전국에 있는 각도의 사람들이 이제 이 물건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 그리고 이제 이런 물품을 가지고 일 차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들이 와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그랬으면 성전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방백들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헌금궤에다가 헌금을 넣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냐? 금이 육만 천 드렉. 이게 육만 천 드렉이 얼마나? 금이 오백 킬로그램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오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의 금을 얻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고레스 왕의 포령을 따라서 어, 흩어졌던 사람들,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금을 많이 준 것 같아요. 달라는 대로 주라니까, 저들의 소용한 대로 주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걸로 하나님 전을 섬겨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가져온 것 같고요. 은이 오천만 원, 이것이 예, 얼마냐면 은 삼 톤의 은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이 사만 명이 올라오면서 그 많은 걸 가져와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짓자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제사장 옷 백 벌도 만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열성이 어떻게 했어요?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 칠십 년 뒤에 우리를 회복시켜 줄 거야, 이것을 믿고 이렇게 준비한 거예요. 아예 아무리 사람들이 달라 해서 준다 해서 그게 죽겠습니까? 또 강제로 빼앗을 수 있는 권한도 없잖아요. 주지 않으면 못 받잖아요. 그러나 이들을 보면은 이 열성 있는 사람들, 이, 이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수하고 그 지역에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던 이들을 보세요. 이들이요, 이것을 준비해서 가지고 오니 오자마자 성전을 위해서 건축하자 이 방백들이, 그 사람들이 이 헌금한 것 아닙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면요, 하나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가장 귀한 우리의 생명, 영생을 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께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예루살렘 올라왔습니다. 유다 땅으로 왔습니다. 근데 육십일 절과 육십삼 절의 말씀 보면 무엇을 갈랐냐면 참 제사장과 거짓 제사장을 갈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수선한 틈을 타서 유대인의 제사장 행세를 했던 사람들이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십일 절과 육십삼 절 말씀 보니까 자기들이 제사장이라고, 그리고 제사장을 헌신되었다라고 했던 사람들 보니 없더라는, 아니더라는 거예요. 더기에 바실레라고 하는 사람들 보면 이 바실레는 다윗의 친구잖아요. 다윗의 충성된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을 이름을 빌미로 사기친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진정한 제사장이 나타날 때까지는 너희들은 성물을 먹지 마라. 응? 그래서 이들에게요, 그 지위를 박탈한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의 열성 중에서도 거짓된 자들이 함께 우리를 이용하고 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이 세상에 살면 살아야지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황금 문화 찬란한 그곳에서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하는 더 큰 제국으로 이제 바뀌어졌습니다. 아, 그들은요, 그들은요, 이 세상의 제국에서 여러분, 오늘 어디로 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박토 같은 땅, 거기 가면 어떤 일이 생길런지 몰라요. 내 영토 어떻게 되는지 몰라. 내 집 어떻게 되는지 몰라. 내 땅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거기 가서 새로운 개척자의 마음으로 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믿는 믿음의 신앙은 항상 개척자의 신앙이에요. 개척의 신앙. 그래서 우리를 갖다 순례자라 그러잖아요. 순례자는 뭡니까?
편안하고 안전한 삶이 아니라 언제든지 떠나는 거예요. 여기 내 고향이 아니라 정처 없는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이 세상을 정처 없는 기독교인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본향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 본향을 위해서 걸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안주했으면요, 이 세상 안주했으면 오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순례자의 길은 안정된 삶이 아니잖아요. 내가 가는 그 길에 내가 보따리 만약에 장사를 하면 그 장사가 될지 모르고 어떤 위험이, 강도 위험, 물의 위험, 그 다음에 바다의 위험, 폭풍의 위험, 갖가지 위험이 그 순례자들한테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이기고 나가는 자들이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디로 본향을 가는 거예요. 고향 가는 거예요. 고향 땅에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 언약한 약속의 땅으로 가고 하나님 이룬 약속의 언약 속에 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향을 사모하는 자들. 고향을 사모하는 사람 보니까 이 본토인들도 있고요, 그 본토인에 속한 자들도 있고요, 거짓된 자들도 함께 우리의 대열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때에 그 사람들을 가르더라는 거예요. 찾아내시더라는 거예요. 이 거짓 제사장 행시했던 사람들 보세요. 갈라내잖아요. 갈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보니까 족보를 보니까 아무리 족보를 찾아봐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고 하나님 안에 산다고 우리가 모두가 한, 한 무리 속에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 오실 때는요, 양과 염소를 주님이 가른다 그러잖아요. 그들 모두가 어떤 일을 했어요? 하나님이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런 권능도 나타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거기서 거짓된 자를 뽑아내는 거예요. 불법한 자를 뽑아내는 거예요. 좋은 씨를 갖다가 들에 뿌렸더니 사탄이 와서 가라지도 거기서 같이 집어넣, 놓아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거둬서 불에 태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오시는 이 주님 오시는 이 천국, 우리는 하늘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오늘 어떻게 해야 되죠? 끝까지 주님 믿음 안에서 흔들림 없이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약속의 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종살이하고 그들의 박해 있고 그들이 죽음 앞에 있었을 때는 그 하나님 말씀이 너무 묘연하게 보였는지 모릅니다. 근데 보니까 그 날이 오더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 주님 재림하신 날, 그 날이 얼마나 사람들에게는 묘연한 날이었었습니까? 그런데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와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보세요, 보세요. 오늘 고레스가 모든 것을 주어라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들을 향하여 뭐라 말하지요? 이렇게 믿음의 의로운 사람들을 위해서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그것을 준비해서 씌워주시고요. 그들을요, 천사들을 보내서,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모아서 포로령을 받아가지고 올라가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이 천사들을 보내서 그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주님 앞에 데려오는 거예요. 우리 주님 앞에 오는 거예요. 그 영광의 면류관, 그 거룩한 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 찾아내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동안 우리의 삶들이 피폐할 수 있고 정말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 향한 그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그들에게 그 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님 뜨면서 진짜 천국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제일 먼저 복음 전파한 그 내용이 뭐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고 천국이에요, 천국. 우리 주님 마지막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죠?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올 것이다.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올 것이다. 내가 너희를 데려서 나 있는 곳에 데려갈 것이다. 마지막 이 승천하시면서 그 사람들에게 그 천사들이 뭐라 얘기했습니까? 우리 예수가 올라가신 그대로 이 본 모습 그대로 우리 주님 오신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뜬금없고 약속도 없고 기약도 없는 것 같지만 이 믿음, 주님 오신 고대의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요 이 세상과 타협하고요 이 세상에 물들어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앞에 설, 주님이 나를 부르러 오실 그날을 위해서 내가 준비하고 그 천국을 삼에서 걸어가면요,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 의의 사람으로 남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길 천국 가는 길이에요. 순례자의 길이에요. 이 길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혹시 외로울까 봐, 혹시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할까 봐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길을 가게 하는 거예요. 외로움이 아니라 소망과 희망과 하나님을 향한 그 아름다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입에서 나오게 하고 우리 삶의 걸음걸이에서 체험하게 하고 그 음성 들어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영광스러운 그 은총을 우리가 받으며 우리 순례길을 걸어가는 거거든요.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그, 그 주님 앞에 서기를 소원하여 오늘도 하늘 천국에 걸어가는 여러분들, 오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삶. 그래서 정말로 주님 오실 때 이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고향으로 돌아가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기쁨 이루 말할 수 없는 우리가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고요, 영원한 천국을 여러분에게 주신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지요.
아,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그 유대인들의 그 기쁨, 나라가 해방되어 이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내 땅으로 간다는 기쁨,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 오늘 우리는요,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데려오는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내 아버지가 나를, 이분들은요, 이 유대인들은 가서 진 땅을 개발하고 성전을 져야 돼요. 엄청난 고, 고난이 있어요. 그래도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떠지요? 우리는 질 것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만들 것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이제요, 우리 주님 오시면요, 하나님의 아들로서요, 그 영광스러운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면류관을 써 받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주님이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거거든요. 그 천국의 아들로서 왕으로서 입적시키려고 우리 주님이 오시는 거거든요. 이 유대인들이 오늘 이 해방된 이거는 우리하고는 상대가 안 돼요. 이런 영광스러움이 여러분 눈앞에 있는데 예수 잘 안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잘 믿자고요. 거짓된 무리도 섞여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 앞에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 인간의 눈에도 속이지 못해서 거짓 제사장을 뽑아냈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속일 수 없으니까 거짓된 믿음이 아니라 신실한 믿음으로 그날에 그날에 예수 잘 믿어 우리 주님 앞에 정말로 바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시간에 기도할까. 하나님, 내가 이 예수 신앙, 이 예수 믿는 믿음, 주님 다시 오심 앞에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로 그 영광스러운 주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 기도하고 이 미국과 대한민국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